여기 속에 뽀다. 바로 헌팅존으로 가보겠습니다. 오늘 헌팅하고 내일 서울을 가야 돼가지고 오늘 분량을 좀 많이 뽑아야 됩니다. 그때 그분 아니에요? 저희 헌팅존을 다시 만들어줬어요. 여기 개맛있습니다. 여기 이제 보시면은 저희 내려오는 차들이랑 이렇게 딱 이렇게 쫙 이렇게 볼 수 있는 거 알죠? 이렇게 직입니다. M2, M2. 아, 여기 그냥
들어오려고.
예. 오늘 대어를 낚았습니다. 오늘 황새치입니다. 황새치. 드디어 저희 채널에 나왔습니다. 또 페라리. 풀배기 페라리 한번 가보겠습니다. 돌아갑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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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갈 수 있습니다. 갈 수 있습니다. 칠라 힘내, 칠라 힘내. 하셨네.
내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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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우라카 앞에 우라카 이거.
아, 우라카 아니야.
맥라렌 이거.
GT43, GT43.
붙어.
아, 머리 굴려, 머리 굴려. 오른쪽.
파이팅! Let's go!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찍겠습니다, 찍겠습니다! 찍겠습니다! 보셨죠? 150만원으로 5억짜리 찍힌 거 제 뒤에 따라오고 있습니다.
찍을게.
와. Holy shit!
오늘 못 찍겠다.
와, 씨. 와, 냄새. 지금 여기 그냥 엔진 아니거든요, 냄새가. 와, 지깁니다, 진짜. 와.
와, 나도 너무 무서워. 딱 날려라, 그래. 빨리, 빨리, 지금 기회다.
아, 좀 무서워서 하겠습니다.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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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아, 우리 다 같이 열심히 삽시다, 진짜. 와. 지금 8일이 듣고 돌아가는 길인데, 이 웅장함 들리십니까? 지금 100번 10기통이라 무조건 10기통. 어딨어요? 어딨어요? <laughs> 반갑습니다. God damn, bro. 와, 와, 확실히 자연흡기가 소리가 장난 아닙니다, 진짜. 약간 이렇게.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Let's go. 와, G70.
G70 3.3.
오늘 개맛있습니다. 와, 오늘 진짜 스시코우지. 자, 오마카세 하는 거 있나? 어쨌든 그런 거 우니, 대우, 쓰게 막 이런 거 다 섞어가지고 와, 개맛있네요 진짜. 와, M2, M2, M파티, M파티. 오, 뒤에 머스탱, 뒤에 머스탱 들어왔습니다. 뒤에 머스탱 들어왔습니다. 아메리칸 피자랑 독일의 이제 소세지, 예, 소세지. 예, 아, 레전드 파티입니다. 아메리칸 피자랑 독일의 소세지, 그리고 한국의 흰죽, 예, 이렇게 쓰리톤으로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일단. 오우씨. 감사합니다. 와, 4명, 이게 네대 썸네일 보이시나요? 와, 야. 그리고 우주명차 모닝.
오. 깜짝 날려주셨어.
입장! 아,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먼저 갑니다, 먼저 갑니다. 이제 중력 세팅 잡아야 돼요. 중력 세팅 잡아야 돼요. 중력 세팅 존, 아, 예, 중력 세팅 존 올라왔습니다. 올라왔습니다. 오케이. 아, 왔습니다. 왔습니다. 지나갑니다.
Ready? 와. 와. 아. 장난 아니다. 와. 오늘 차 많다, 차 많다. 와, 오늘 진짜 개파티입니다, 개파티. 진짜 파티예요, 진짜 파티. 진짜 팝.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다시 또 헌팅하러 갈게요. 와, 오늘 재밌네. 오늘. 아이씨. 지금 몰라. 못 바뀌었어요, 차에. 아씨, 또 찍어야 되기 때문에. 아. 내가 보험이 어디지? 아, 큰일 났네. 어? 아, 보여드릴까요? 어디요? 아, 여기 있다. 보이시나요? 아, 무슨, 예, 뭐 귀인님들이 저한테 배기를 선물했으니까 제가 귀인님들 비싼 타이어 제가 보호해드렸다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오오오. 와, 개 이쁘다. 예. 들어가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못을 밟아보가지고.
야가 좀 중간에 이렇게 바뀌었으면 바로 셀 수도 있는데 이렇게 비스듬히 이렇게 들어갔으니까 이게 애매하네.
네.
안
아, 완전 럭키네요.
예, 바로 세워서 다행이다.
와, 운이. 예.
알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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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조심하세요.
네.
그 못이 박혔는데 그 빗겨 나왔어요. 게이득 봤죠? 액땜 게이득 했죠? Good입니다. 했으니까 타이어 멀쩡하니까 헌팅하러 가겠습니다. Let's go.
이 페라리랑 같이 나오면 존나 웃기다.
집에 가자. 어쩔 수 없다.